빨리 와, 뭐해?
누나, 제발, 누나 역
뭐였지? 뭔 소리지? 뭔 소리야? 뭐야 이건?
잘할까? 와, 지금.
어어.
어? 어.
누나가 브릿지 잘했던 거 기억하는데. 아닌가?
나 브릿지 원래 잘해. 근데 <clears throat> 이 대각선 각도가 좀.
이거 꽤 쉬운데, 이게? 아니.
아, 신기할 것 같아.
에이, 개놈 자식아. 뒤질래? 아, 근데 나는?
뭐야, 뭐야, 뭐야.
아이씨!
나 우리 깨질 것 같은데?
어, 어떤 새끼야?
빨리. 야, 이거 깨질.
아, 팀 차이!
야, 씨. 나무로 해야지.
인성 눌려, 선아. 저, 이거 최근에 선아 적용 영상 올라갈 거거든요. 여러분 많이 봐주세요.
그래?
<laughs>
와.
그, 그 위치에도 떨어진다는 새끼가 있... 아, 나 지금 방어 중이 왜 그럼?
아니, 방어하다가, 씨. 빨리 보라고.
아니, 아까 팀 차이 때도 죽었는데?
어, 야, 뭐해?
아싸! 개꿀!
아, 저 돼지 새.
삼백, 삼백, 저한테 왜 그러세요? <laughs>
아, 오케이, 아, 아니, 아무도 없어.
아, 블루 이었잖아.
어, 블루 이었, 근데 블루가 갔다 와.
뭐야? 랩백.
블루야, 블루야, 내가 행복하게 해줄게.
너도 내가 먹을 거야.
넌 꺼져?
오케이, 아이씨. 야, 블루 한 명이네?
어, 파명이야. 진짜 왜 저래? 미쳤나봐. 그러면 이 킬은 몇 개 먹을 거고? <laughs> 그러면 이제 난 블루를 잡으러 간다. 근데 안 될 것 같아, 누나. 깼네? 나이스.
한 대만!
파킹 누나 다 먹어.
아니, 한 대만! 아니, 왜 한 대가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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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다 처먹었지, 너 일로 와봐.
근데 내가 안 먹었는데?
아니, 그레이라니까? 왜 자꾸 너인 줄 알고 뭐라고 하는 거야?
그래? 누나가 나만 가지고 <laughs>
나 에메랄드 다섯 개 먹었거든?
네?
응. 어, 아씨!
아니, 유아? 너 유아? 너 유아? 너 유아?
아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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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유아.
알았어, 알았어. 갈게, 갈게, 갈게. 미안해. 내가 곡괭이를 꼭 들고 못하고.
야!
미안해.
흑요석이야, 미친 개야.
A few moments later.
어?
흑요석이야.
그래, 흑요소라고?
어.
친구 아니야? 오케이.
빨리 와봐, 누나.
그 obsidian을 영어로 뭐라 하지? 아, 이거. 아, 이거 아닌데?
오시시아니지.
이거, 이거.
니, 바이.
어?
누나!
아이, 아이, 아에? 아이.
이 한마디로 이걸 어떤 행동이냐 물어보면 여러분, 이거는 한마디로 캠차이라고 합니다.
아야, 근데 그레이가 다갑이야.
<laughs>
<laughs> 저게 뭐야?
아, 왜?
그래, 다갑이라니까?
미안.